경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맵은 아포칼립스입니다. 아포칼립스. 특이한 점은 오늘 양팀 다 종변을 쓰지 않았다라는 점이죠. 이제 40년 전 이제 뭐 종변을 쓸만한 tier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어차피 블랙이랑 골드는 같은 tier로 취급을 하기 때문에 종변이 안 통하죠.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양 선수 다 같은 tier, 그리고 이 아포칼립스 맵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자, 어느덧 이번 시즌도 거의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팀 경기나 이런 게 있으면 좀 많은 시청을 해주셔야, 또 채팅도 많이 올려주셔야 밑달할 때 그 이긴 선수분들이 보는 맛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채팅을 좀 많이 쳐주셔야 됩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위치 7시에 위치해 있는 카논 선수, 그 다음에 5시에 위치해 있는 BANDI(Z) 선수입니다. 카논 선수는 포지 더블넥을 선택을 해줬고, BANDI(Z) 선수도 이거 잠시만요. 이러면 이게 500대 지은 거라서 BANDI(Z) 선수 엄청나게 보입니다. 저게 larva가 이게 돈이 100 모일 때마다 한 개씩 날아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larva를 두 개 손해본 거죠. 엄청난 손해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많이 안 좋죠, BANDI(Z) 선수가. 심지어 앞마당 이제 늦기도 했는데 멀기도 하죠. 굉장히 기분 안 좋게 시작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근데 이것도 드론 찍었고, 이것도 앞마당에서 좀 방해를 받았네요. 이건 카논 선수가 엄청 잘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찌됐든 앞마당에서 계속 방해를 해준 거라서, 이것도 굉장히 늦었고, 이러면 BANDI(Z) 선수 너무 불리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진짜 프로급에서는 좀 게임이 살짝 터졌다. 많이 터진 건 아니고 살짝 터졌다. 좀 터졌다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또 아마추어고 뭐 골드 블랙 정도의 tier가 아니라서 근데 선수분은 카논이라고 읽어달라고 하더라고요. 대부분들이 카논으로 읽긴 하더라고요. 캐논으로 저는 읽을 때도 있긴 한데 카논으로 읽습니다. 보통 캐논이라고 하면 좀 C를 쓰는 경우가 많고요. 카논으로 쓸 때는 K로 쓰는 경우가 많죠. 근데 그거는 뭐 읽는 방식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서 사이버네틱스 코어 이후에 가스 이후에 이제 사이버네틱스 코어죠. 어찌됐든 카논 선수는 너무 기분 좋게 시작한다는 점. 그러면서 히드라 대 이거는 절대 보여주면 안 됩니다. 근데 이게 언덕맵이 아니라서 이거 probe 쌩 까고 들어가면 볼 수가 있겠죠. 아, 이거는 대놓고 973이거든요. 대놓고 973. 근데 이거는 토스 입장에서 또 머리가 아픈 게 이래놓고 드론을 쬐지 아니면 그냥 계속 진짜 히드라를 뽑을지 그건 몰라요. 이게 한 티어 차이 나면 저렇게 대놓고 973에도 못 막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게 동tier에서는 저렇게 보면 좀 편안하거든요. 확실히. 그렇게 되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포토를 좀 너무 일찍 박은 감은 있어요. 그리고 캐논 선수가 조금 아쉬운 게 심시티를 여기다가 했으면 포토를 좀 더 많이 줄 수 있는데 이거는 좀 공간이 좀 부족하죠. 이렇게 되면 포토가 여기 하나밖에 안 지어집니다. pylon을 여기다 지으면 포토를 두 개 지을 수 있거든요. 좀 심시티가 조금 아쉽다라는 점, 카논 선수. 저게 과연 어떻게 활용될지 이것 때문에 뚫릴 수도 있어요. 이 심시티 때문에. 그래서 토스들은 신맵이 나오든지 뭘 할 때 심시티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서 zealot 한기. 이건 히드라 받고 one zealot은 깔끔하게 막았고요. probe는 계속 보고 있고 9734죠. 9734. 방금 드론 하나 썼으니 9734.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다 pylon 하나 짓고요. Stargate에서 그래도 찍어줘야 되거든요. 공일업 돌아가고 있고요. 이건 좀 포지를 지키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포토 위치고, 근데 포토가 너무 앞쪽이라서 이거 1.4에서 하면 깨질 수도 있거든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5hatchery 늘리면서 계속 히드라 찍어주고 있고, 저건 돈 남아서 짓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추후 운영도 할 수 있다라는 점. 커세 한기로 overlord 때려주고 있고, 저거는 잡나요?
일단 오버 한 기는 잡았고요. 일단 corsair 가서 이제 드론 찍는지 일단 드론 찍어주는 판단. 이러면 이제 운영 가겠다는 거죠. 일단 포지 깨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 좋습니다. 포지를 얼른 깨야죠. 01업은 시켜주면 안 됩니다. 이러면 저그도 나쁠 게 없는 게, 왜냐하면 어찌됐든 포지 01업 못하게 부셨죠. 포토 강요시켜놓고 어찌됐든 드론을 째고 있는 거라서 이러면 저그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토스도 투포지가 느렸죠. 부셔질 것 같으면 빨리 지어서 빨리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나았는데 테크 트리는 잘 올라갔어요. 다만 이제 이 드론을 째는 동안 토스는 할 게 없습니다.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973이 저그한테 엄청나게 좋은 빌드죠. 저렇게 쫄게 만들어 놓고 드론 째버려도 좋거든요. 확실히. 드론 쭉쭉 채워주고 있고요. 한 타이밍만 더 채우면 제가 볼 때는 드론 딱 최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한 부대 조금 넘고요. 자, 그러면서 히드라 퇴각합니다. 그러면서 7게이트까지. 그럼 여차하면 8게이트까지 좀 늘려주겠죠. 어찌됐든 토스는 지금 뭐 바로 zealot이 가서 할 건 없어요. 그러면 이제 8게이트 올린 이후에 드라랑 템을 모아주면서 좀 차후 한 타이밍을 좀 노려보던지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corsair를 잃어버리는 거는 드론이나 이런 거 째는 거를 좀 잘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죠. 인구수도 지금 어찌 보면 저그가 너무 좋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게이트에서 뽑히면 좀 달라진다라는 점. 이제 로보 올라가고 있고 아직 4분 안 돌려주고 있습니다. lurker 빠르게 준비해주고 있죠. 이 정도면 BANDI(Z) 선수가 초반에 이제 꼬인 거 치고는 엄청나게 좀 뒤 운영이 깔끔합니다. 973으로 끝내는 게 아닌 어떻게 보면 좀 뒤 운영을 바라보는 이제 드론을 찍어줬죠. 왜냐면 초반에 저렇게 한 플레이가 뭐냐면 어찌됐든 자기가 이득은 취해야겠고, 근데 내가 hatchery가 늦었기 때문에 이거를 973으로 끝내기에는 좀 타이밍이 원래보다 좀 느렸어요. 그러면 판단이 쓴 거죠. 아, 내가 여기서 이렇게 973으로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좀 내가 드론을 찍어서 좀 이득을 취해야겠다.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좋은 그게 됐죠. 그러면서 럴커도 나오면서 이 zealot들이 뭔가 못하게 하고 있지. 그리고 공일업이 아니라서 약합니다. 일단 본진 이런 곳에 이제 히드라 나오면서 lurker 같은 걸로 좀 방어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사업 돌리고 있고 observer tech tree까지. 이건 좀 어떻게 보면 시간 끄는 용도죠. 움직임으로. 근데 이렇게 또 히드라 좀 잘리는 것도 안 좋습니다. 일단 이런 언덕에 박는 거 좋고요. 그럼 저그가 오히려 좁은 입구를 좀 막아주고 여기 넓은 데를 좀 군데군데 이렇게 해주면 또 좋아요. 그럼 토스가 나오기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 01업은 됐고 좀 있으면 방일업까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토스가 여기를 지금 당장에 뚫기는 힘들어요. 공방일업 됐고요. 일단 여기서 조금의 이득을 취하고 있는 카논 선수고요. zealot은 좀 계속 뺑뺑 돌리는 게 좋죠. 멀리 멀리. 아, 여기로 돌아오는 거는 어차피 이 zealot들이 할 건 없거든요. 저렇게 lurker 밭에는. 그렇기 때문에 zealot이 나가 있는 게 좋습니다. 소수라도. 그러니까 신경을 쓰게 하는 거죠, 저그를. 일단 저그도 01업 완성이 돼 있고, 이건 6해처리라서 물량 짜내면 또 물량 많습니다, 저그가. 이걸로 가는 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스톰만 쓰고, 아, 근데 이렇게 lurker 한 마리에다 쓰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좋지가 않죠. 그러니까 토스들의 이제 입장에서는 이 lurker를 뚫기 위해서 여기다 쓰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좀 스톰을 아끼고 뚫는 척 할 때 그때 스톰으로 좀 병력에다가 쏴서 이득을 취하는 게 낫죠. 아, 근데 이걸로 나가는 건 안 좋은데요? 왜냐면 잠깐만 일단 한번 볼게요. 근데 위에 럴커가 너무 많아서, 아, 이거는 드라가 너무 적어서 좀 빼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 zealot들이 옆으로 나가서 시선 분산하는 게 더 좋거든요. 카논 선수 이거 어떻게 할지. 아, 근데 이렇게 옵저버 잘리는 것도 좀 아파요. 그리고 지금 방금도 병력에 쓴 게 아니죠. 이렇게 스톰 자체가 낭비하게 된다고 하면 이 병력들이 이거 싸먹히게 된다고 하면 토스 미래 없습니다. 아, 이거는 그래도 방금 스톰은 잘 들어갔어요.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 이거 뚫으면서 병력이 유지가 되는데 드라도 거의 다 깨졌죠. 이런 비율이 깨졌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럼 또 한 번 또 모아야 돼요. 차라리 그 병력들을 유지를 하면서 내려오는 걸 받아먹는 쪽으로 하는 게 좋아 보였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 토스 더 불리해집니다. 멀티는 멀티대로 늦고요. 병력은 병력대로 밀립니다. 이러면 저그가 이거를 병력을 찍어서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이 병력 못 막거든. 지금 내려와도 못 막아요. 스톰이 지금 없죠. 그리고 템도 없어요.
이건 저글링 한 마리 한번, 저글링이나 히드라 한 마리 한번 보내고 나서 각 잡아도 되거든요, 저그 입장에서는. 반면에 토스는 오지마라 오지마라 이 마인드일 겁니다. 카논 선수도 이거 한번 가보면 좋거든요. 오버를 한번 보고. 이거 설마 드랍인 거예요? 드랍도 괜찮아요. 드랍해도 난리 납니다. 이제 뭐 오버 한 4기 정도, 5기 정도 분량에서 여기 내려서 타격 주면서 그러면서 이쪽에 타격을 해도 좋죠. 상황은 저그한테 너무나도 유리합니다. 그럼 카논 선수가 이제 그런 거에 변수를 줘야 되죠. zealot으로 휘둘려야 되는데 지금 이쪽으로 못 나가니까 zealot으로 휘둘릴 수가 없고, 그렇다면 셔틀 플레이가 중요한데, 이쪽도 시야가 잡혔어요. 이쪽 끝으로 가면 시야 없을 것 같거든요. 뺑 돌아서 이쪽에 내려서, 근데 여기도 지금 대비가 어느 정도 돼 있죠. 그러니까 overlord가 있으니까 다크도 좀 안 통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어찌됐든 카논 선수는 단단하게 해서 뚫어내야 됩니다. 근데 여기를 뚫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건 랠리가 여기로 돼 있어서 드론이 다 일로 온 거죠. 그쵸? 그럼 어찌됐든 토스는 여기를 뚫어내야 된다는 건데, zealot이 많은 거는 이거 가스를 환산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zealot을 찍을 필요가 없어요. 카논 선수는 zealot 찍을 때가 아니에요. 이 zealot 한 부대가 1200원이잖아요. 그럼 드라를 뽑았었어야 돼요. 1200원을. 그러면 드라 한 부대 뽑으면 50원씩 하면 얼마죠? 500원에 600원이잖아요. 그럼 드라 한 부대 뽑을 수가 있는 자원이긴 했거든요. 1250, 10마리면. 드라를 좀 뽑았었어야 했는데, 이거는 여기는 좁은데 여기도 아니에요. 여기를 나가야죠. 이 zealot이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조여지면. 그렇기 때문에 드라를 뽑았었어야 됩니다. 카논 선수가. zealot을 뽑을 게 아닌. 여기는 너무 괴로운데요. 일단 storm mana up도 아직 안 돼 있고요. 핫템은 진짜 많아요. 이걸 다 쓸 수 있으면 좋긴 하겠죠. 근데 영리하게 뒤로 다 빼놨어요, BANDI(Z) 선수. 이러면 뭐 히드라 5, 6마리 정도로 점사를 해줘도 괜찮겠죠. 토스 일단 공방이요. 저그 공이요. 방어가 안 돼 있고요.
아, 드라가 필요해요. 드라가 너무 모자랍니다. 한 부대 더 있어야 돼요. 이거는 뚫어내기 위해서는, 강력한 방을 위해서는 한 부대가 더 있어야 됩니다. 어찌됐든 이 zealot들은 지금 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럼 zealot을 뒤에 놔둬놓고 드라템으로 홀드하면서 계속 이득을 봐야 되거든요. 어찌됐든 공방상업 돌아갔고요. 그러면 드라를 좀 더 찍어주는 게 좋아요. 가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그 하이브 올라가고 있고요. 이거는 토스가 괴로울 수밖에 없죠. 여기를 어찌됐든 뚫어야 되고, 저그는 좀 있으면 200입니다. 거의 200 다 됐죠, 이 정도면. 아, 이거 나가는 판단은 지금 아닌데요. 이거 드라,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스톰 잘 쓰면 몰라요. 일단 한번 보죠, 싸움을. 근데 저거의 병력이 너무 많아요, 이게. 일단 아날이 안 되긴 했지만, 일단 스톰 안 쓰나요? 스톰 써야죠, 스톰. 스톰 잘 써야죠. 아, 이게 결국에는 병력이 괜히 올라갔다가 지금 먹히는 그림이죠. 아, 이 드라는 왜 안 왔나요, 카논 선수. 아, 이게 드라가 원래 더 일찍 그거 나왔으면 한번 좀 그래도 이득 볼 타이밍이 있긴 있었거든요. 아, 근데 드라를 너무 한 타이밍 늦게 뽑아서, 아, 이제는 타이밍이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병력만으로도 밀리는 상황이죠. 병력이 없어요, 토스가. 카논 선수 돈은 많은데 병력이 없습니다, 이거. 리플이 깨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저그가 워낙 돈을 잘 써서. 아, 카논 선수 긴장했나요? 방영이라서. 초반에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아, 이러면 이제는 밀리는 그림이고, 첫 번째 세트 이렇게 되면 40년 전통 부여왕곰탕팀이 1세트 잡아가면서 1대 0으로 앞서 갑니다.